자, 4장이에요. 4장도 이제 그 증자가 이제 그 병환이 있을 때 얘기거든요. 요것도. 자, 요것도 그 증자가 병환이 있을 때 이제 그 증자가 이제 그 이제 죽을 임시에 이제 저기 그 한 얘기거든요. 이것도요. 그 정신, 증자 정신이 불외구, 그 몸을 바르게 하고, 몸을 바르게 하고, 몸을 바르게 하고, 몸을 바르고, 몸을 바르고, 옛날에 바르고라 그랬어요. 바룬다 그랬고, 몸을 바루다, 바르게 하다, 정신, 몸을 바르게 하고, 정신, 몸을 바룬다. 그 불외구, 밖에서 구하지 않았다. 몸을 바르고 밖에서 구하지 않았다. 이제 그 자공 같은 제자는 저기 그 이제 그 언변이 능하고 저기 아는 것이 많기 때문에 저기 그 이제 벼슬을 이제 각 제후국의 그 위나라 그 뭐 그 무슨 나라인가? 뭐 하여간 저기 그 제후국의 저기 정승이를 저기 그 뭐 서너 군데서 저기 그 벼슬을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. 자공은. 그랬는데 이 저기 증자는 저기 그 이 속으로 저기 그 이제 그 몸을 바르고 자신의 몸을 바르고 불외구야, 바깥으로 구하지 않는다. 그럴 정도로 저기 그 자신의 저기 그 수양에 철저했다는 얘기죠. 좀 저기 그 둔한 사람들이 자신의 저기 그 이제 수양을 치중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예나 지금이나 그런 경향이 있어요. 그 증자를 미화하기 위해서 증자가 저기 그 효경을 지었다 뭐 그런 말도 있는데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. 그 인지장사, 사람이 장차 죽음에, 사람이 장차 죽음에 그 말이 선하다. 아, 여기 무슨 얘기가 봅시다. 그 증자 유질, 그 증자가 병환이 있어가지고 맹경자가 문지, 문병을 왔다. 여기 지금 문지는 문병을 왔다는 얘기예요. 맹경자가, 그러니까 저기 그 노나라 이제 그 대부죠. 맹경자가 노나라 저기 그 대부가 이제 증자한테 이제 문병을 왔다는 얘기예요. 증자 언왈, 여기서 언왈 그 이것도 저기 중복이죠. 증자 말씀으로 말하였다. 그러니까 증자를 이렇게 높이기 위해서 증자가 한 말씀을 높이기 위해서 언하고 저기 왈하고 증자 말씀을 말씀으로 말했다. 그러니까 증자 말씀을 높였다는 뜻이에요. 요거는.
조지장사, 새가 장차 죽음에, 새가 장차 죽음에 그 명약, 그 울음소리가 슬프다. 그 새도 죽음에 임해서는 슬프다는 얘기예요. 그런데 사람의 죽음, 그 서민의 죽음은 오직 슬픔으로 가득하겠죠. 그런데 군자가 인지장사, 군자의 죽음은 그 말이 선하다. 자, 그 죽음에 이르러 말을 좋게 할 수 있을 정도면은 그 사람은 보통 사람 그 이상으로 볼 수 있어요. 사람다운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사람이 장차 죽음에 그 말이 선하다. 이렇게 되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, 여러분. 이제 좋은 것만 생각해서 풍족한 것만 익숙해서 이제 요런 것만 생각을 하는데, 이제 그 사람의 죽음, 사람이 장차 죽음에 그 말씀이 그 선하다. 요 저기 그 한번 저기 그 사람의 경지에 그 어느 정도 저기 수양이 된 사람이란 얘기예요. 그 옛날에는 그렇지 못했나 봐요. 군자 소기호도 삼, 군자 소기호도 삼, 도자 삼. 군자가 그 귀중히 할 것이 하는 도가 세 가지가, 도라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. 군자가 귀중히 해야 할 도가 세 가지가 있다. 이것도 이제 그 증자왈이겠죠. 여기 증자왈이 여기까지 뭐 연결되는 걸로 봐야 될 거예요. 군자 소기호 도자삼. 군자가 그 귀중히 여기는 그 도가 세 가지가 있는데, 동용모, 그러니까 용모, 자기의 저기 그 몸에 그 저기 그 이제 언행을 용모라 그러면은 언행을 다 포함하는 거죠. 용모, 안색, 그것을 움직임에, 그 용모, 안색을 움직임에 사원 포만의 그 이것을 이산데, 요때도 뭐 기나 이나 마찬가지예요. 요렇게 나오는 기나 이는 그 접두사로서 저기 그 해석 안 하는 게 맞아요. 그 이 난폭하고 그리고 오만한 것을 멀리해야 한다. 자, 그 동용모, 용모를 움직이기를 저기 난폭하고 오만한 것을 멀리해야 한다. 그리고 정안색, 안색을 바로 하는 것에, 안색을 바로 하는 것은 근신의, 사근신의, 그 믿음을 그 가까이 해야 한다. 자, 안색을 바루는 것은, 안색을 바루는 것은, 그러니까 여기서 저기 이 행동 거지를 말하는 것이고, 여기서는 동용모, 용모라는 것은 그 표정, 뭐 저기 그 말, 안색까지 다 포함되는 것이 저기 동용모거든요. 근데 여기서 저기 안색을 바르는 것은, 안색을 바르게 하는 것은 그 사근신, 그 믿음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. 이때 믿음은 저기 그 성신, 그 이제 진실한 이제 그 믿음, 그것을 가까이 하라는 얘기예요. 안색은 이 진실을 가까이 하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증자 같은 얘기예요. 꼭 출사기 말하고 기운하는 것을 바깥으로 낼 때, 이 사실은 동용모에 다 포함되는 건데, 그 출사기는 그 원비배의 그 사원, 이것은 그 비루하지 않고 비루하고 이 배반하는 것을 멀리해야 한다. 이제 저기 그 비루하고 이제 배반, 이때 거스르는 거죠. 거스르는 거죠. 거스르는 것을 멀리해야 한다. 딱 저기 그 증자다운 얘기예요. 자, 그 다음에 요것은 저기 그 변두지사, 즉 유사존. 그 저기 그 나머지 사소한 일은 재기의 일인즉, 변두는 저기 그 이 재기예요. 사실 요걸 요렇게 가로를 해야 되는데, 이 저기 그 가로를 저기 그 바꿔놨는데, 그것은 저기 그 옛날엔 이 변두라 그래가지고 재기를 변두라고 표현을 했어요. 근데 요즘 사람들 변두라 그러면은 그 뭔가 헷갈려서 이 저기 그 재기를 이렇게 저기 그 내세우고 거꾸로 저기 그 가로를 해놨어요. 재기의 일은, 제사 지내는 일은 유사가 존 있어서 일을 처리한다는 얘기예요. 이 존은 유사가 있어서 일을 처리를 한다. 그러니까 이 군자는 이런 것들을, 군자는 뭐 동용모 이거 사실 빼도 말이 되는데, 그 난폭하고 오만한 것을 멀리하고, 군자는 난폭한 것을 오만한 거 멀리하고, 안색을 바르기를 그 성신하게 성신을 가까이 하고, 성신을 가까이 하고, 그리고 저기 그 사기를 내매 말하고 저기 그 자신의 기운, 말하고 기운을 내는 것은 비배의 그 이제 비루하고 그 거스른 것을 멀리해야 한다. 그러니까 이렇게 요거 저기 동용모를 요걸 빼고 말을 해야 저기 그 오히려 와닿는데, 여기서 동용모라 그러면은 사실은 이거 그 정안색과 그 출사기가 다 포함되는 얘기거든요. 행동거지의 모든 것에는 그 안색을 바르게 하고 사기, 그 말하고 저기 그 자신의 그 기운을 내고 그런 것은 다 이 동용모에 포함돼서 그 요거를 빼고 그 군자는 포만을 멀리하고, 그리고 안색을 바를 때는 그 근, 신을 저기 그 해야 하고, 그리고 저기 출사기에 비배를 멀리 해야 된다. 이렇게 해석하는 게 이게 맞고, 요것은 저기 그 군자가 아니고 일반인의 그 저기 그 일은, 일반인의 사소한 일은 유사에게 맡겨두라 그 말이거든요. 요것이. 그런데 저기 증자는 그 이 저기 말을 저기 그 좀 저기 그 했는데, 이게 제자들이 이제 저기 그 정죄를 하지 않고, 이게 증자가 쓴 것도 아니거든. 이것이 그 공자의 제자의 제자가 쓴 것이 논어의 저기 그 뭐 저기 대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맹자 당시에도 맹자하고 공자하고 맹자하고의 시간이, 맹자하고의 시간이 요것이 저기 그 한 200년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 차이가. 요 사이에 요 맹자도 이 논어를 저기 그 이제 보기는 봤으되, 이 논어가 저기 그 완벽한 논어가 저기 그 맹자 당시도 없었다는 얘기가 있어요. 그게 저기 공자의 제자의 제자가 요걸 썼으니까 맹자가 논어를 받기는 했겠지만, 완질의 논어, 완전히 갖추어진 현대식의 논어는 맹자도 보지 못했을 것이라는 말이 있어요. 그래서 요런 걸 보고 그렇게 저기 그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증자의 말을 제자들이 증자는 저기 그 이렇게 저기 치밀한 사람이거든. 그 활달하진 못하고 좀 노둔하고 그러나 저기 그 성격은 치밀한 사람인데 그 요런 말을 중복이 되게끔 이렇게 쓸 저기 그 위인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증자 때에서 이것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증자의, 아, 저 공자의 제자의 제자, 증자의 그 밑에 제자 또는 저기 그 밑에 제자가 논어를 썼을 거라고 보는데, 논어를 썼을 것이라고 보는데, 요거 저기 그 맹자 때에 이 공자와 맹자의 차이가 한 200년 되는데 맹자 때도 이 맹자도 완전한 저기 그 논어를 보지를 못했다는 얘기가 있어요. 이 맹자도 그 맹자 저기 그 책에 그 보면은 알 수가 있고, 그리고 맹자 책도 맹자가 쓴 것이 아니라 맹자의 저기 그 제자가 쓴 것이라 그러거든요. 맹자의 제자가 맹자 책을 지었다. 그 맹자 책을 엮었다. 그런 말이 있어요. 그 저기 그 그래서 자, 넘어갑시다. 그 맹경자는 노대부 중손씨고 이름이 첩이고, 그 이제 문 그 저기 맹경자가 저기 그 증자의 병을 물으러 왔죠. 그것이 문기병야. 요것을 문기병야, 문병이라 그러죠. 문병, 문병, 문병이라 그러죠. 그 병을 저기 그 이제 그 병이 났을 때 저기 그 가는 것을 문, 그 위, 가서 저기 그 위문 인사를 드리는 것을 문병이라 그러죠. 여기 위문이죠. 병을 위문하러 가는 것이 문병이죠. 그죠? 그 병을 물으러 가는 것이 문병이에요. 그것이 문병이에요. 옛날에는 이 문병 문화가 그 이제 일반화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그 코로나 때문에 그 가서 전염될까봐 문병도 전혀 못했죠. 그죠? 그 저기 그 이제 그 노인네들을 부모 연세 많은 부모들을 그 요양원에 저기 그 모셔놓고 자식들이 그 부모를 보지 못해서 그 애절간절했다는 얘기가 그동안에 있었죠. 그죠? 그 특히 저기 그 딸내들, 그 사나놈들은 저기 그 부모 맡겼으면은 아이 속편해 그러고 저기 하고, 그 딸내들은 그 부모를 저기 그 보질 못해서 그냥 애걸복걸하고 그런데요. 그것이 문병이에요.
자언, 이 그 언은 스스로 말한 것이고, 조외사, 그 새는 그 죽음이 두려워서 슬프게 울고, 죽음에 두려워서 그러므로 슬프게 울고, 그 인궁반본, 사람은 다 하면, 이때는 저기 그 모자라는 게 아니라 다 하면이라고 생각 얘기를 해야 돼요. 요 그 진이 다 할 진이죠. 인진반본, 인궁반본, 사람은 목숨이 다 하면은 그 뜻이에요. 근본으로 돌아온다. 사람은 목숨이 다하면은 근본으로 돌아온다. 그래서 말이 선하다. 그 사람은 저기 그 죽음에 인해서 말이 선한 것이, 그것이 저기 또 저기 그것도 우리 저기 그 문화가 이만큼 왔으니까, 우리 저기 그 왜 TV로 연속극으로 뭐 소설로 그 문병 가는 걸 봤으니까 그 저기 죽음에 임해서 말이 선하지, 옛날에는 그것도 아니었나 봐요. 일반 사람들은 그 죽으면서도 이놈아 네가 나한테 왜 그렇게 했냐 그러고 자식 원망하고 그게 일반적이었나 봐요. 근데 그 지금은 죽는 사람들이 다 저기 참죠. 그 다 저기 안으로 새기고, 아유 내 자식을 못 봐, 저 이쁜 자식을 못 봐. 그 동심으로 돌아가서 그 말을 선하게 한다는 얘기예요. 인궁, 그 사람이 다 하면은 근본으로 돌아간다. 이때 반은 돌아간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므로 그 말이 선하고, 증자 차는 증자 경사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저기 그 말을 하는 것이 증자의 겸사라는 얘기예요. 증자의 겸사. 겸손하게 증자가 말하는 것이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저기 그 죽을 때 사람도 자기 말을 다 하고 죽는데, 요즘은 TV로 숱하게 보죠. 죽을 때 어이 내 자식 저기 뭐 불쌍한 내 자식 그러고 그 저기 그 죽는 게 부모 심정이라는 얘기예요. 그럴 때가 불과 저기 그 얼마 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, 사실은. 이게 증자 겸사고 욕 경자 경자에게 하기를 바란다는 얘기죠. 지기소언지선, 그 말이 선한 것을 알게 하려고 한 것이다, 경자에게. 그 이 지지 식지, 그 식은 저기 그 지식식이죠. 그런데 이 저기 그 안다 그럴 때는 저기 그 알린다는 얘기는 이게 지라고 읽는다는 얘기죠. 그래도 식이라 그래도 괜찮아요. 그래서 저기 그 얘기예요.
기억하게 하신 것이다. 기억하게 하신 것이다. 기억하고 그 알게 하는 거를 지라고 그래요. 근데 저기 그 우리 또 저기 상관없어요. 식이라 해도 거기서 내용이 비슷한 것이고 이 사역적인 의미가 그 곁들여지는 거기 때문에 그 크게 저기 그 개의하지 않고 말씀하셔도 상관없어요. 자, 귀는 그 유중야, 그 귀중하다는 것을 귀중하다는 것과 같고, 유는 같다는 얘기죠. 이때는 용모는 거일신지언, 그 몸으로 들어서 말한 것이다. 용모는 몸으로 들어 말해도 저기 그 언행이 다 포함되죠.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이제 그것을 구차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 포는 조려야, 조려야. 조는 거칠고 그 엄격한 것이고, 거칠고 엄격한, 난폭한 것이요. 거칠고 엄격한 것이고, 마는 방사, 방사라고 좋게 얘기했는데, 그 방사 지 멋대로 하는 게 방사죠. 그 사에 노연하는 거, 지 멋대로 하는 게 방사인데, 이쪽이 그 오만이라고 해석하는 게 그 정확하게 저기 그 머리에 꽂혀요. 그리고 신은 실야, 신은 실야, 성실한 거, 그 저기 성실, 이게 성실이죠. 성실, 성실인데 성신, 이 성신에 가까운 표현이죠. 성신에 가까운 표시라고. 성실, 성실, 이건 저기 그 요즘 말해서 저기 그 그냥 일반적인 얘기고, 그 옛날로 말할 것 같으면은 성신에 가깝다고 얘기해야 돼요. 이 실은 정안색, 이 그 근신, 그 안색을 바르고 그 신에 가깝고, 이제 그 이제 성신에 이제 가깝게 하고 하면은 즉 비색장야, 색이 안색이 그 늠름한 것이 그 아니다. 그 저기 그 신에 가까이 하는 것은 안색이 늠름한 것이 아니고 안색이 저기 그 이쪽이 그 이 그 부드러워진다는 얘기죠. 안색이 저기 그 이제 온화해진다는 얘기죠. 사는 언어를 말하고 기는 성기, 목소리의 그 기운, 목소리의 기운, 그 저기 그 이제 저기 동용모에 다 있는 거고, 눈은 범누야, 모두가 비루한 것이다. 눈은 뭐 비는 뭐 모든 것이 누야, 비루한 것이다. 배는 위배야. 이제 그 반대되는 것. 이게 반대될 배거든요. 이 배는 이 두 배, 세 배 뭐 이럴 때 배자인데 여기서 이제 그 배는 반대된다는 뜻, 그러니까 거스르는 뜻. 그리고 위, 비, 배리야, 이치에 그 반한다는 얘기고, 그 변은 죽두고 두는 목두. 그러니까 이 변은 대나무로 된 제기고 이 두는 나무로 된 제기다. 그 얘기예요. 자, 시간이 어지간히 됐네요. 요거는 생략하고 넘어갑시다. 사실 많이 한다고 다 받아들일 정도는 못 되거든요. 아, 요거 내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놓은 건데 요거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합시다. 자, 새는 죽음이 두렵고 사람은 다 하면 종에 이르면, 다 하면 종에 이르면 이제 그 목숨이 다 하면 근본으로 돌아가요. 사람은 목숨이 다 하면 근본으로 돌아가야 돼요. 근본으로 돌아가야 돼요. 그 선악을 따질 때가 아니죠. 그때는. 그래서 근본으로 돌아가야 돼요. 마침내 선해지는 것이다. 마침내 선해지는 것이다. 다 하면은 그 인궁반 본, 인궁 사람이 다 하면은 목숨이 다 하면은 근본으로 돌아가야 돼요. 그 근본으로 돌아감으로 마침내 선해지는 것이다. 죽음은 마무리며 정리죠. 자기 일신의 정리죠. 마무리는 다음을 위한 준비가 돼야죠. 그 죽는다고 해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. 내 저기 행적은 자식들한테 그대로 남아 있는 거예요. 내 행적은 나는 저기 그 우리 부모가 새벽에 일어나서 책 읽은 거 그거를 보고 평생을 나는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오늘 저기 그 여러분 앞에 이렇게 저기 그 짧은 실력이지만 좀 저기 그 색달랐던 옛날 것을 좀 말해드리고 싶어서 이런 기회를 저기 그 갖는 거죠. 그래서 죽음은 마무리가 아니고 정리예요. 자신의 정리예요. 마무리는 다음을 위한 준비니 말은 하고 듣되 좋은 평만 해야 된다. 마무리는 좋은 평만 해야 돼요. 그 저기 그 시시콜콜한 거, 그 저기 그 좋고 그 나쁜 일 그냥 사람은 많이 저지르고 살아요. 사람은 신이 아니거든요. 순간순간 그 마디마디에 저기 잘잘못을 그 죽는 순간에 잘못일랑은 다 잊어버려야 돼요. 죽는 순간에 그 본인 죽는 본인도 그렇거니와 후손들도 그 죽는 순간에는 모든 게 다 저기 사해지는 거예요. 듣되 좋은 평만 해야 하고 죽음 자체로 모든 것이 정리이니 설사 과가 있었다면은 이를 먼저 벗어난다. 죽음 자체로 그 자기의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그 과를 먼저 벗어나요. 사람은 죽으면서 자기의 허물을 먼저 벗고 가요. 그래서 무는 염이 따르지 않기 때문이다. 그것이 무는 염이 따르지 않기 때문에 자기 허물을 다 벗어놓고 가요. 물론 저기 그 선도 벗어놓고 가죠. 덕도 벗어놓고 가되 그 선과 덕은 그 저 기억하지 말라 그래도 후손들한테 남겨지니까 그 무는 염이 따르지 않아서 그래요. 그것이 다. 죽음은 시작의 준비라서 죽음은 끝나는 게 아니라 시작의 준비, 다시 시작하는 준비예요. 그것이 내가 죽어도 내 자손이 있고 후손이 있고 그 증손이 있고 이제 고손이 현손이 있고 그것이 결실과 같아요. 그것이 결실과 같아. 그 결실에는 비록 장대하진 않더라도 분명 힘쓴 대가이니 덕담으로 칭송하여 후히 접대해야 한다. 그 밑에 또 뭔 말이 있을까 봅시다. 쓸 때는 심각하게 썼는데, 그래요. 증자의 말이 있어요. 저기 그 힘쓴 대가로 그 힘쓴 대가로 저기 덕담으로 칭송하여 후히 접대해야 하고 또한 염려하지 않아도 되니 편히 모셔야 할 따름이다. 돌아가시면 편히 모셔야 할 따름이에요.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저희 악은 다 저기 그 벗어놓고 선하게 떠나게 해드리래요. 증자는 내심의 수상이 중요함을 이같이 표현하였다. 함양어중 내 함양어중 함양어중 내심에 그 기르고 그 닦고 한 것이 함양어중이에요. 자, 움직일 때의 용모는 행동이며 동용모 행동겨지 안색을 바르게 함은 표정이고 말로 상대와 소통하는 것은 언동이죠. 이 세 가지는 모두 내부의 변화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. 세 가지 아니라 동용모라 그러면 한 가지고 그 저기 그 또 저기 그 안색과 이제 저기 그 이제 그 출사기 그 두 가지로 저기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군자의 의당한 유대 고대 사회에서 제사는 또 뭐 또 있어? 거의 뭐 이렇게 길어?
고대 사회에서 제사는 중요한 행사였지만 제사라는 행사 자체보다 마음가짐이 더 중요함을 일깨운 것이다. 서두를 군자, 지도자, 위정자로 시작하였고 군자의 도는 내심의 수양이며 수신으로 학문을 하여 도를 찾아 그 도에 무젓는 것이다. 요즘은 이 저기 그 무젓는 이란 말이 이 저기 그 이 그 저기 그 없는 말로 나오는 모양이에요. 여기에 그 저기 그 다른 말로 고치라고 이렇게 빨간 줄로 착착 나오는데 이것이 함양이다. 자, 앞에 유사라고 나왔죠. 유사는 저기 그 행사를 도맡아 시행하는 책임자, 사소한 일의 실무자를 유사라 그래요. 유사. 그 저기 그 큰 제사 지낼 때 제사 저기 차례 호명하고 하는 것을 그것도 유사가 해요. 자, 여기서 끝냅시다. 수고 많았습니다.